최근 남자 트로트 스타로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가수 이찬원이 제백칠십사 회 스타 랭킹에서 남자 트로트 부문 이 위를 차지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번 성과는 단순히 랭킹 순위에 그치지 않고 이찬원과 그의 팬들이 이룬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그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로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일으켰다. 이찬원의 영탁과의 치열한 경쟁은 트로트 팬들에게 박빙의 승부라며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앞으로의 순위 변화에 대한 예측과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다. 이찬원과 영탁의 경쟁. 이찬원은 이번 스타 랭킹에서 이 위에 올랐고 그와 일 위를 기록한 영탁 간의 표 차이는 약 만 사천 표 정도로 좁혀졌다. 영탁은 여전히 강력한 인기와 영향력을 보여주며 총 구만 팔천백팔십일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 이찬원은 팔만 사천 표로 이 위를 기록하며 영탁과의 차이를 점차 줄여갔다. 이는 이찬원과 그의 팬들이 함께 이룬 성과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큰 관심을 모았다. 이찬원이 영탁을 넘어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그들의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다. 일. 이찬원의 성장과 음악적 여정. 이찬원은 그가 발매한 여러 앨범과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의 인지도를 높여왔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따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지만 이찬원은 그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신선한 매력을 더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음악적 범위를 확장했다. 이찬원의 음악적 경로는 그가 처음부터 주목을 받았던 것은 아니다. 많은 가수들이 그렇듯 그의 음악적 여정도 그리 순탄치만은 않았다. 초기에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다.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부터였다. 이 프로그램은 그에게 큰 전환점을 안겨주었고 그를 트로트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게 만들었다. 이찬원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진솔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동적인 요소가 넘쳐흘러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트로트 곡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달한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 이상의 감정을 전달하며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 강력한 인상과 감동을 남긴다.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은 한 사람의 인생을 담은 이야기와 같다. 이런 점이 그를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중음악 장르에서 사랑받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이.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의 특별한 유대감. 이찬원이 음악 활동을 하면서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 매우 감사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 이찬원은 종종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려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팬들은 그가 힘든 순간에도 함께 있기를 바라고 이찬원 또한 팬들에게서 큰 힘을 얻고 있다. 특히 이찬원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팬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인생에 함께 참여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이 부른 곡들을 사랑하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따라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는 느낌을 가진다. 이찬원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팬들과 함께 나누며 그들의 응원에 대해 항상 감사를 표한다. 팬들은 이찬원에게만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그가 만들어가는 팬 문화 역시 매우 특별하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나누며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큰 공동체를 이루어간다. 이 팬들의 집합체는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문화적 현상으로 이찬원과 팬들은 서로의 존재를 더욱 의미 깊게 만들어가고 있다. 삼. 트로트 음악의 혁신과 이찬원의 역할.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자리 잡아왔지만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점차 변화하고 있다. 많은 젊은 세대가 트로트의 매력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트로트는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다. 그 중심에는 이찬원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면서 트로트 음악을 새롭게 정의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찬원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특징을 살리면서도 그만의 스타일과 색깔을 입혔다. 그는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섬세하고 진솔한 목소리를 통해 트로트를 현대적인 관점에서 풀어내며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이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트로트를 시도하려는 젊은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다. 이찬원의 음악은 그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사. 예능에서의 활약, 다양한 매력 발산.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밝고 유머러스한 성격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갔다. 그는 예능에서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 이찬원의 예능 출연은 그에게 더욱 큰 인기를 가져다 주었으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유머와 진지함은 팬들에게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여겨지게 만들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뛰어난 예능감을 발휘하며 그의 다양한 매력을 입증했다. 팬들은 그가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에 반하며 그와의 소통을 더욱 즐기게 되었다. 오. 이찬원과 영탁, 경쟁과 우정. 이찬원과 영탁의 경쟁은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 서로에 대한 존중과 우정이 바탕이 된 관계로 볼 수 있다. 두 사람은 트로트의 대표적인 남자 가수로서 서로 경쟁하며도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성과를 인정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이찬원과 영탁은 무대에서 서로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각자의 개성을 살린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 역시 두 사람의 경쟁을 즐기며 그들이 보여주는 각기 다른 스타일과 매력을 좋아한다. 이찬원과 영탁의 경쟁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두 사람의 순위가 변화할 때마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이어진다. 이찬원은 영탁과의 경쟁을 통해 더 많은 성장을 이뤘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의 경쟁을 통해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육. 이찬원의 미래 전망. 이찬원은 이번 스타랭킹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도록 더욱 열정적인 응원을 보낼 것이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혁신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가 계속해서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시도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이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이루어갈 것이다. 이찬원의 미래는 매우 밝고 그의 음악과 활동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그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